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위대한 생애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깨달음과 영감을 줍니다. 하늘 위 하늘 아래 오직 부처님과 견줄 만한 이 없으며 그 가르침은 우리 삶의 지침이 됩니다. 미륵보살과 석가보살이 함께 공부하며 인류를 위해 헌신했듯 우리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부처님의 탄생에서 열반까지 중생 교화를 위해 걸어오신 여덟 가지 위대한 행적을 소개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과 중생을 향한 끝없는 자비를 되새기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기를 바라며 부처님의 진리를 따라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길 기원합니다. 자, 그럼 부처님의 팔상성도는 불교에서 부처님의 위대한 생애를 기념하는 요소들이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부처님께서 룸비니 동산에서 태어나셨을 때 그 아기 부처님은 일곱 걸음을 걸으며 하늘 위 하늘 아래 오직 나와 견줄만한 이 없다라고 외치셨습니다. 이는 부처님이 중생에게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부처님께서 왕궁에서 평화롭고 안락한 생활을 하셨지만 고통과 고뇌로 가득한 세상을 보고 중생을 구제해야 한다는 결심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스물아홉 살의 나이에 모든 것을 버리고 출가하여 진리를 찾기 위해 길을 떠나셨습니다. 부처님은 수년간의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기 위해 보리수 아래에 앉아 명상에 잠기셨습니다. 마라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마침내 새벽별이 뜨는 순간 부처님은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셨습니다. 이 순간을 통해 부처님은 중생들에게 중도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은 녹야원에서 다섯 명의 제자들에게 첫 설법을 하시며 사성제를 설파하셨습니다. 이를 초전법륜이라 하며 이로 인해 많은 중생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수많은 중생을 교화하며 자비와 지혜를 나누셨습니다. 부처님의 마지막 여정은 쿠시나가라에서 열반에 드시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열반에 들기 전 제자들에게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부처님이 남긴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로 우리 모두가 자신의 내면에서 진리를 찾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옛날 고대 인도 카필라성의 룸비니 동산에서 마야 부인은 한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 아기는 태어나자마자 일곱 걸음을 걸었고 각 걸음마다 연꽃이 피어났습니다. 그리고 아기는 하늘 위 하늘 아래 나와 견줄 만한 이 없다라고 외쳤습니다. 이 첫 말씀은 그가 중생을 구원할 위대한 존재임을 상징하며 모든 생명이 소중하고 각자가 고유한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부처님의 본명은 시타르타로 그의 아버지인 정반왕은 왕자가 훌륭한 통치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시타르타는 왕궁에서 부유하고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왕자는 항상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세상에 대한 궁금증과 고통을 느꼈습니다. 왕궁 밖의 삶을 접한 시타르타는 늙음, 병, 죽음의 고통을 직접 목격하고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겪는 고통의 근원을 찾기 위해 고민했습니다. 이러한 고민은 왕자의 마음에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하루는 왕궁을 나선 시타르타는 고행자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고행자는 세속의 모든 번뇌를 떠나 진리를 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사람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시타르타는 세상의 진리를 찾기 위해서는 자신도 세속의 번뇌에서 벗어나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시타르타는 깊은 고민 끝에 출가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는 가족과 왕궁의 모든 호화로움을 뒤로하고 오직 진리를 찾기 위해 수행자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깊은 밤 가족들이 잠든 사이 마지막으로 아내와 아들이 잠든 모습을 지켜보며 왕궁을 떠났습니다. 시타르타는 출가 후 숲속에서 수년간 고행을 하며 진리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중도를 깨달았고 극단적인 고행이나 쾌락을 버리고 중도의 길을 따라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후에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출가는 진리를 향한 끝없는 열망과 고통받는 중생을 구제하려는 자비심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세상의 번뇌를 넘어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기 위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집착을 버리며 중도의 길을 따라야 한다는 깊은 가르침을 전해줍니다.
하늘 위 하늘 아래 나와 견줄 만한 이는 없다. 모든 생명은 소중하며 그 자체로 존귀하다. 세상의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진리를 찾을 수 있다. 자비와 지혜는 고통을 이기는 최고의 무기다. 극단을 피하고 중도를 따르라. 진리는 멀리 있지 않다. 마음속 깊이 있다. 고행이 아닌 중도를 통해 깨달음을 얻으라. 모든 집착을 버리고 진정한 자유를 찾으라. 진정한 부유함은 물질에 있지 않다. 마음의 평화에 있다. 세상의 번뇌에서 벗어나 자비와 평화를 찾으라. 고통 속에서도 자비를 잃지 말라. 모든 생명은 고귀하며 서로 연관되어 있다. 참된 행복은 외부에 있지 않다. 내면의 깨달음에서 온다. 진리를 찾는 길은 자신을 돌아보는 것에서 시작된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으라. 부처님, 당시의 이름은 싯다르타, 왕궁을 떠난 후 진리를 찾기 위해 고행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숲속에서 여러 고행자들과 함께 극도의 고행을 수행했습니다. 며칠 동안 굶주리며 몸을 혹사시키고 단지 극한의 고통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고행은 그의 몸을 쇠약하게 만들었을 뿐 진정한 깨달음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고행 기간 동안 싯다르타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고행이 정말 진리를 찾는 길일까? 그러던 어느 날 한 소녀가 건네준 한 그릇의 죽을 먹고 힘을 회복한 싯다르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극단적인 고행이나 쾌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중간에 있는 중도에서 온다는 것을. 이 깨달음을 바탕으로 싯다르타는 보리수 나무 아래에 앉아 깊은 명상에 들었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진리를 깨닫기 전까지는 결코 일어서지 않겠다. 그때 마라라는 악마가 나타나 여러 유혹과 두려움으로 싯다르타를 방해하려 했습니다. 마라는 자신의 힘과 아름다움으로 싯다르타의 마음을 흔들려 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라의 유혹을 이겨낸 싯다르타는 결국 새벽별이 떠오르는 순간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그는 부처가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발견한 것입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은 후 자신이 발견한 진리를 널리 전하고자 했습니다. 부처님은 녹야원으로 향하여 그곳에서 고행을 함께했던 다섯 비구들을 만났습니다. 처음에 그들은 싯다르타가 고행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의 가르침을 듣지 않으려 했지만 부처님의 모습과 그의 말에서 특별한 진리를 느끼고 경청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다섯 비구에게 처음으로 사성제를 설파했습니다. 사성제는 고통의 존재, 고통의 원인, 고통의 소멸, 그리고 고통을 소멸하는 길에 관한 진리였습니다. 이를 통해 첫 제자들이 탄생하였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갔습니다. 부처님의 첫 설법, 초전법류는 불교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길을 찾게 되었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더욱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극단을 피하고 중도의 길을 따르라. 고행은 깨달음의 길이 아니다. 진정한 길은 중도에 있다. 진정한 깨달음은 극단을 넘어서 온다. 유혹과 두려움을 넘어 마음의 평화를 찾아라. 진리는 내면의 고요 속에서 발견된다. 고통을 소멸시키는 길은 사성제에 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 원인을 이해하고 소멸시킬 수 있다. 자비와 지혜로 고통의 사슬을 끊어라. 모든 존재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다. 진리는 모든 이에게 열려 있으며 누구나 깨달을 수 있다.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이 첫걸음이다. 고통을 소멸시키는 길은 팔정도에 있다. 유혹을 이기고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라. 중생을 구제하려는 자비심이 깨달음의 시작이다. 자신의 내면에서 진리를 찾고 그것을 나누어라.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은 후 그는 진리를 전하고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 각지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부처님은 사방을 돌아다니며 설법을 하고 사람들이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도왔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모든 이에게 열려 있었고 귀족, 상인, 농부, 심지어 왕족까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각지에서 수많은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사리불, 목련, 아난다, 목건련과 같은 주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리불은 지혜로 유명했고, 목련은 신통력으로 유명했으며, 아난다는 부처님의 모든 말씀을 기억하여 후대에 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제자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전파하며 중생을 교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팔십 세가 되셨을 때 자신의 마지막 여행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여정의 마지막 목적지는 쿠시나가라였습니다. 부처님은 열반에 들기 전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모든 것은 무상하며 변화하지 않는 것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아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부처님이 남긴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로 각자가 자신의 내면에서 진리를 찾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항상 깨어있고 부지런히 수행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마음을 깨끗이 하여 진리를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부처님이 제자들에게 남긴 마지막 교훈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쿠시나가라에서 두 그루의 사라나무 아래에 누워 열반에 드셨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본 제자들은 큰 슬픔에 잠겼지만 부처님은 그들에게 모든 것은 변하니 슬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의 열반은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하지만 그의 가르침은 영원히 살아남아 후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부처님의 열반 후 그의 제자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모아 경전을 편찬하고 불교 교리를 체계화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인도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 등지로 전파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깨달음과 평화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모든 것은 무상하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으라. 진리를 찾기 위해 자신의 내면을 탐험하라. 슬퍼하지 말라. 모든 것은 변하기 일쑤이다. 중도에서 진리를 찾아라. 극단을 피하라. 자비와 이해로 모든 존재를 교화하라.
고통을 이해하고 소멸시키는 길을 찾아라. 모든 존재는 평등하고 고귀하다. 자신의 행동과 생각으로 진리를 체득하라. 자기 근본을 밝혀라. 그리고 진리를 찾으라. 마음의 고요 속에 진실한 평화가 있다. 이해와 자비로 모든 존재를 교화하라. 삶의 모든 변화에 안정을 찾아라. 자유는 자신의 마음에서 찾아진다. 내면의 평화가 진정한 행복의 근원이다. 부처님의 진리를 따라가는 길은 영원히 이어지는 여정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진리와 평화를 안내해주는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과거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와 미래에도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자비와 지혜의 상징으로서 그의 삶과 가르침은 우리에게 인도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그의 중생 교화와 열반은 모든 존재가 진리를 찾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계승하고 그의 진리를 지키며 모든 존재에 대한 자비심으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깨달음을 기리고 그의 가르침을 실천하여 자비와 지혜를 세상에 퍼뜨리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파하고 그의 가르침을 따라가며 모든 존재를 위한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헌신할 것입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반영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감과 지혜를 줍니다. 그의 가르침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쉬며 우리의 삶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빛나는 깨달음을 찬송하는 노래, 불교의 근본, 지혜와 자비가 우러나오는 바다, 하늘 위 하늘 아래, 그 빛은 끝없이 퍼져 부처님의 가르침이 우리 마음을 비춘다. 부처님의 걸음은 자비의 길을 밟아 고행과 깨달음의 향기를 풍긴다. 전도와 교화에 빛나는 선, 부처님의 말씀은 모든 존재를 안내한다. 그의 마음은 넓고 깊으며 부드럽고 따뜻하여 우리의 영혼을 빛으로 채워준다. 중생을 구제하는 그의 사랑은 영원히 세상의 모든 존재를 물들일 것이다. 부처님의 열반은 새로운 시작의 의미, 우리의 마음은 그의 가르침으로 평화로워진다. 그의 진리는 빛나는 별처럼 우리의 길을 밝혀줄 것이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